안녕하세요. 삶의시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국가직 공무원 시험 인원수가 지금 발표가 됐는데요. 아, 시험 공고는 내일 아마 나올 예정인가 봅니다. 좀 빠르게 발표가 됐어요. 여기 이제 보도자료에 나온 내용이고요. 왼쪽이 이십삼 년, 오른쪽이 이십이 년이에요. 지금 화면에서는 좀 비교해서 어느 정도 늘었나 보기 위해서 한 거고요. 자, 일반 행정 거의 변함이 없는 것 같아요. 일반 사일일이었는데 사오육이고, 예, 이십이 년은 사오육이었는데 이제 사백십일 명. 그 다음에 지역 구분이 따로 있죠. 예, 백구십이 명인데, 아, 여기는 예전에 이백삼십삼 명인데 조금 줄었네요. 네, 우정사업본부, 어, 네, 우정사업본부 저수 열아홉 명, 스물한 명 조금 늘었고, 거꾸로. 어, 우정사업부 지역 구분, 원래 우정사업부 일반은 다 지역 구분이죠. 육백칠십이 명, 오백칠십삼 명 좀 늘었네. 이건 또 경찰청이 사백칠 명, 삼백삼십팔 명 훨씬 늘었죠. 네. 자, 그 다음에 고용노동이 좀 준 것 같아요. 고용노동 사백육십구 명 뽑았는데 백일 명입니다. 백일 명, 장애인 아홉 명, 저소득 세 명. 교육행정이, 어, 조금 줄었죠. 교육청 어차피 많이 줄고 늘고 하지 않기 때문에. 그 다음에 선거행정이, 어, 좀 늘었네요. 칠십이 명. 네. 장애인 여섯, 저소득 둘. 그 다음에 직업상담직이, 아, 백이십오 명이었는데 이십이 명이네요. 확 줄었네요. 이거는. 직업상담은 갈수록 조금씩 줄어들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보니까. 자, 세무가 팔백오십 명. 팔백오십 명이었는데, 아, 세무가 팔백삼 명. 네, 팔백삼 명. 장애인 육십구, 저소득 이십육. 여전히 뭐 많은 인원수가 필요로 하네요. 그다음 관세직이 오십칠 명, 어, 삼십팔 명. 좀 늘었고. 그러니까 이게 보니까 직렬별로 조금 더 필요한 인원들이 있고 또 빠지는 게 있고 그러네. 교정, 네, 교정 이백 명 늘었습니다. 구백칠 명, 네, 구백칠 명, 네, 칠백오 명이었는데 여자가, 아, 백십팔 명이었는데 백사십이 명. 교정, 교정, 아니, 아니, 아니. 네, 교정, 어, 교정이 남녀, 아, 여는 삼십이 명. 확 줄었네요. 확 줄었어요. 여자 교도관은 줄고 남자 교도관은 늘었다. 네. 보호직은, 네, 백삼십, 백사십이, 여자가 오십구 대 육십이. 여긴 좀 늘었고, 그러니까 교정 보호 쪽이 조금 인원수가 필요하다고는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 아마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검찰직 이백사십팔인데 이백칠십사. 네, 오히려 늘었네요. 네, 줄어든다고 다들, 네, 그랬었는데. 자, 검찰은 저소득 여덟 명. 그 다음 마약수사 열아홉 명인데 열다섯 명. 이건 줄었네, 확실히. 네. 출입국관리직이 열두 명이요? 아, 네. 출입국관리직이 왜 이러죠, 요즘? 아, 네. 이건, 이거는 뭐 어쩔 수가 없겠네요. 네. 철도경찰 열아홉 명 똑같고요. 나머지, 자, 나머지는 뭐 작년하고 비교하지 않겠습니다. 왜냐면 기술직이 그렇게 막 늘어나고 줄어들고 하지 않기 때문에, 예, 기술직은 그냥. 자, 일반 사십육, 아, 기계가 일반 사십육, 그 다음 전기가 일반 사십삼, 화공이, 예, 화공이 열일곱 명, 농업직 오십칠, 임업직 칠십사, 토목이 칠십오, 건축 사십삼, 조경 여섯, 방재안전 일곱.
전산이 백십칠. 예, 그 다음에 데이터, 전산직 데이터가 있죠. 열세 명. 그 다음에 전산직 정보보호가 열여섯 명. 방송통신직 육십칠. 자, 전반적으로는 뭐 크게 줄지는 않았지만 늘어난 것 같지도 않습니다. 보니까 비슷비슷하다. 예, 비슷비슷하다. 어, 올해 육천 명 합격했거든요, 거의. 여기에 해서. 근데 이제 여기도 이제 추가 합격이 될 수도 있으니까 아무래도 작년에 좀, 좀 추가 합격되는 조금 줄어들 수밖에 없고 그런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출입국 관리직은 이제 아, 이거 참 힘들네, 앞으로. 네, 굉장히 힘든 직렬 될 것 같아요. 자, 칠 급 보겠습니다. 칠 급. 칠 급 비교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아, 행정직이 칠 급, 일반은 이백십일 명, 장애인 열여덟 명. 아, 여기 또 나눠지죠. 네, 백구십이 명이 일반이고, 우정사업본부가 열아홉 명. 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행정직 인사조직이란 게 네 명, 재경 열 명, 네, 그 다음에 고용노동 열여덟 명, 교육행정 세 명, 행정직이 세 명, 어, 선거행정 열여덟 명, 세무직 팔십이, 관세직 열셋, 네, 통계직이 일곱, 감사직이 스물여덟, 칠 급 많이 안 뽑습니다. 원래 보호직 다섯, 예, 검찰직 열 명, 네, 여전히 뭐, 예, 많이 뽑지 않습니다. 출입관리직 두 명. 그 다음에 공업직 일반 이십일, 전기 십사. 요거 지금 칠 급입니다. 칠 급. 네, 화공 아홉, 농업집이 여섯, 산림이 여섯, 일반 토목이 서른여덟, 건축이 열여섯, 네, 방재안전 여섯, 네, 전산직 서른여덟, 전산직 데이터가 열여섯, 방송통신직이 열여섯, 외무영사직이 이십팔. 자, 그 다음에 오 급인데 오 급은 안 보겠습니다. 자, 이게 내일 이제 정확한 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어, 지금 뭐 이런 인원수가 뭐, 아, 난 안심이야. 아, 난 망했어. 이럴 필요 없습니다. 아직 왜? 아직 지금 이게 시험 본 게 아니잖아요. 예. 시험 본 건 아니야. 특히 고용노동 같은 경우 확 줄었죠. 지금 고용노동과 직업상담 합쳐봐야 얼마 되지가 않잖아요. 그러면 이게 작년에는 많이 뽑았기 때문에 많이 준비하고 있었을 거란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여러분들? 더 열심히 할 수밖에 없죠. 네, 백 등 안에 들어야 되잖아요, 이제는. 고용노동 특히. 그렇다고 지금 와서 바꿔요? 네. 사실 지금 와서 지금 한 삼 개월 정도, 십이월 거의 뭐 중순 넘었으니까요. 한 삼, 사 개월 남았는데 여기서 바꾼다고 해서 두 과목, 한 과목, 한 과목 정도 되겠죠. 한 과목을 바꿨을 때 그러면 합격할 가능성이 있는 직렬이 있느냐? 없죠. 예, 일반 행정 쪽으로 가야 되는데 일반 행정 이렇게 높은데 원래. 그러니까 쉽지 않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뭘 바꾼다는 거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하던 거 계속 쭉쭉쭉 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다만 그런 분은 있을 거예요. 일반 행정을 할까 고용노동 할까 하다가 모르겠다, 여섯 과목 다 하자. 아, 제가 그렇게 하지는 말라고 그랬는데 하신 분이 있으면 어, 본인이 생각할 때 더 좋은 쪽으로 가는 거죠. 특히 이제 고용노동은 직업상담사 이 급 이상이면 오 퍼센트 가산점이 있기 때문에 아, 또 모르는 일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인원수가 줄었다고 내가 뭐 할 수 있고 늘었다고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세무 같은 거 늘었잖아. 얼마나 좋아. 아, 늘은 거 아니죠. 많이 뽑잖아. 어쨌든. 교정직. 제가 볼 때는 제일 무서운 건 지금 교정직입니다. 교정직. 지금 이분들 만세 부를 거 아니에요. 만세 만세 부를 거 있, 있을 거예요. 그런데 다 붙냐고요.
다 붙냐고, 다 합격할 수 있냐고. 다 합격 못하지 당연히. 경쟁률이란 게 있는데. 그러면 내가 남들보다 어쨌든 합격하기에는 유리한 조건은 생겼어. 근데 지금부터 놀아 이제. 왜? 많이 뽑으니까 라고 생각하고. 그럼 어떻게 된다? 예, 과락 맞고 떨어지는 거죠. 흔한 일입니다, 공무원 시험에서. 그래서 이게 지금 멘탈을 잘 잡아야 됩니다. 지금 상황에서 흔들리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다고 해서 세상이 바뀌지 않아요. 예? 공부가 바뀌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공부가. 세상이 바뀐 게 아니라 공부가 전혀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공부해야 돼. 이럴수록 더, 아, 찬스가 왔구나. 어? 아니면, 아, 더 어려워졌구나 하고 생각하고 공부를 해야지 그냥 포기한다. 나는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특히 이제 교정직, 그 다음 장애전형, 저소득전형 전부 다 어렵습니다. 공무원 시험 쉬운 거 없어요. 이렇게 많이 뽑아도 떨어지는 사람 분명 있다는 얘기예요. 예, 분명 있어요. 그렇다고 난 지금부터 교정해야지. 지금 <laughs> 네, 그렇게 그렇게 쉬운 쉬운 직렬들이 아닙니다. 그럼 얼마 좋겠어요. 예. 자, 그 다음 오 급도 마저 읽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자, 오 급은 네, 백이십일 명, 네, 행정직이 굉장히 어렵죠. 네. 지역 구분이라고 되어 있는 이거는 오 급에서 요거는 이제 지방직입니다. 지방직. 오 급은 이제 따로 오 급 지방직이 없고, 어, 여기 국가직에서 같이 뽑아서 여기 요거 지역 구분은 지방자치단체로 보냅니다. 그래서 요건 지방직이에요. 네, 행정직 인사조직 두 명, 법무행정 다섯, 재경 육십, 재경을 많이 뽑죠. 육십. 네. 그다음 국제통상 열, 교육행정 여섯. 사회복지도 있습니다. 오 급에는 사회복지 셋. 근데 사회복지 자격증 필요 없어요. 네. 사회복지의 정책을 정하는 분들이라 네, 세 명, 교정 셋, 보호 둘, 검찰 둘, 출입관리 하나. 네, 공업직, 기계 열, 전기 아홉 하고 이제 기술, 옛날 이제 기술고시, 행정고시라고 했는데 고시란 말이 없어지고 오 급이라고 부르죠. 오 급. 네, 이렇게 됐습니다. 끝에 안 읽을래요. 자, 그래서 전략 잘 세워야 됩니다. 지금 지금 전략 세워야 돼요. 어, 인원수가 많고 적고에 따라서 본인이 어, 공부를 느리게 빠르게 뭐 이렇게 에, 하는 것보다는 그 디데이에 맞춰가지고 네, 꾸준하게 공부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분명히 합격할 수 있어요. 많이 뽑든 적게 뽑든. 아시겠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